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근데 먼저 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1절부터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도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네, 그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가슴에 손 대고 제가 하는 기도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어떤 의미이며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로 이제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미리 설교 본문과 제목을 이렇게 정해 놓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탄핵이 진행되다 보니까 설교 제목에 오해가 있을 수 있어서 오해하지 말고 말씀을 그대로 들으시라고 제가 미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배경은 이렇습니다. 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 땅에 아기 한 명이 태어나는 게 그렇게 무슨 큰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동방에서 점성술사들이 와서 헤롯 왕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점성술사들은 태어난 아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히 헤롯 왕국이 난리가 났겠지요. 내가 왕인데 다른 왕이 있다고 하니 소동이 일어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헤롯 왕에게는 이것이 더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은 많은 수고와 대가와 노력을 가지고 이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헤롯 왕이 여러 왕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왕의 대부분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역사가 요세푸스가 이 헤롯 왕에 대해서 헤롯 대왕이다라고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근데 이 헤롯 대왕에게는 두 가지 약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약점은 무엇이냐? 헤롯이 유대인의 왕이지만 유대인이 아니라 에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권위가 없다는 점이죠. 그래서 때로는 화려하게 성전을 지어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잔혹하게 통치를 하면서 자기의 정치적 권위를 세우려고 했던 사람이 헤롯입니다. 두 번째 약점은 왕이 될 때 자신의 아내와 아들과 장모와 처남들을 모두 죽이면서 왕이 되었기에 도덕적 권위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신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틈도 허락하지 않죠. 그래서 나와 다른 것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헤롯 대왕에게 다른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것은 불안함과 두려움과 공포와 분노가 밀려왔을 겁니다. 그러기에 헤롯 왕의 반응이 무엇이냐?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라고 말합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을 만난 시간부터 유대인의 왕의 자격이 될 만한 어린아이들을 모두 죽여버립니다. 자기 외에 어떤 왕도 인정할 수 없다는 거고요. 그 누구도 허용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잔인한 행동을 하겠죠. 헤롯은 자신의 위치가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권력을 사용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인간은 불안해지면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내가 왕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요, 왕으로 사는 삶의 모습이 뭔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대는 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걸 신앙적으로 이야기하면 왕으로 사는 삶이란 내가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헤롯에게서 왕으로 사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내가 하나님 자리에서 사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헤롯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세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 기준이 없습니다. 헤롯 왕은 자신의 권력에만 관심이 있지 주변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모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의 목자가 태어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헤롯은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신경도 쓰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만 중요하죠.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합니다. 그 말은 헤롯에게 기준이 없다는 말입니다.
돌아보면 우리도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관심 갖지 않습니다. 그 말은 나에게 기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하나의 충고와 의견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니요, 성경은 기준입니다. 그 말씀에 나를 맞춰가는 거죠. 물론 우리가 유튜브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강의도 많이 듣고 공부합니다. 나름대로 지식도 생기고 기준이 생깁니다. 근데 이게 지켜지지 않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세상 지식은 계속 변하거든요. 달라지거든요. 그렇게 세상의 지식이 기준이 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주에 기사를 봤더니 여성들에게나 남성들의 콜라겐이 그렇게 중요하다면서요. 그래서 약 드시고 하잖아요. 기사가 났어요. 콜라겐이요, 암을 전이하는데 최고의 기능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어디, 이게 어느 기준에 맞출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의 지식은요, 다 변해갑니다. 다른 하나는 내가 아무리 기준을 세워도 그 기준을 지킬 힘이 없다는 거죠. 그럼 기준이 없는 분들은요, 삶의 기준이 없는 분들은 삶의 자리가 어디든 그 자리에 주어진 규칙을 지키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도요, 당연히 지키는 기준이 없겠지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합니다. 교회 생활도요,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교회는요, 나름대로 신앙생활 가이드라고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 기준 따라 신앙생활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교통법규, 사회 질서 잘 무시합니다. 아마 그런 분들은요, 회사를 출근할 때도요, 잘 늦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요, 예배 드릴 때도 예배를 늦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왕이거든요. 내가 지켜야 될 기준이 없거든요. 기준이 없으니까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왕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왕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 무엇이냐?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이 가진 힘을 쓰려고 합니다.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말을 듣고 그 시점을 기준으로 2살 아래 아이들을 모두 다 죽여버립니다. 헤롯이 왕이죠. 자기에게 힘이 있습니다. 근데 그 힘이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 힘을 사용합니다. 이건 우리도 다르지 않죠. 우리 모두에겐 나름대로 갖고 있는 힘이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그 힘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아무리 힘이 없더라도 사람들은 소심한 복수를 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직장인들이 나름대로 소심한 복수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냐 봤더니 이렇더라고요. 불러도 못 들은 척하기, 안경을 올릴 때 가운데 손가락으로 올리기, 싫어하는 사람 지각할 때 크게 인사해주기, 맛없는 간식이나 음식에서 맛없는 부분을 챙겨주기. 교역자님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부모가요, 자식에게 힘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부모에게 이미 권위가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주어진 권위를 가지고 부모가 힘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가족들과 식사하러 가다가 아빠가 기분 나쁘다고 핸들을 틀어버립니다. 가지마 라고 힘을 사용하는 거죠. 남편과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자신이 가진 힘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때로는 돈으로 사용합니다. 때로는 성으로 사용합니다. 때로는 먹는 것으로 사용합니다. 자신이 상대에게 사용할 수 있는 힘을 사용하려고 하는 거죠. 그게 왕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왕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 있습니다. 세 번째, 불편한 것을 감수하지 않습니다. 헤로드 왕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어린아이잖아요. 그 아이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 아이가 자랄 때까지 그냥 둬도 됩니다. 그런데 헤롯 왕은 다른 왕이 있다는 걸 인정할 수 없는 거죠. 불편한 대상과 함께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와 다른 것에 대해서는, 불편한 거에 대해서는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나와 달라 불편하면 우리 불편함을 없애버리거나 피해버립니다. 그 불편함을 끌어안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부모들이요, 자식들의 불편함을 대신 해결해 줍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자녀가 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덕분에 지금 시대는 힘든 거 안 합니다. 불편한 거 안 합니다. 교회에서도요, 불편하고 힘든 일이 생기면 피합니다. 안 합니다. 그걸 껴안고 기도하면서 믿음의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왜요? 다른 교회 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신앙도 성장하지 않는 거예요. 늘 그 자리에 있는 거죠. 가정, 학교, 직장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힘들고 불편한 게 있으면 그걸 풀어가거나 내 안에 껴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제거해 버리려고 합니다. 함께 가지 않는 거죠. 불편한 상황이 있으면 불편하지 않은 곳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런 곳은 어디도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왕의 모습이 여러분에게 있지 않으십니까? 내가 왕이 되어서 하나님이 되어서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여러분에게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17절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우리가 왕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으로 살아가면 주변이 슬퍼하며 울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죠. 나는 문제 없다고 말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난 열심히 살았어요. 최선을 다해 살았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 때문에 힘들다고 말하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주변이 나 때문에 괴로웠다고 말하면 너무 괴로울 것 같습니다. 나는 노력했는데 주변에서 너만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고 말하면 되게 절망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왕이 돼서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살아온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셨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헤롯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너는 왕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왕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자리에서 살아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왕으로 살아온 헤롯의 삶과 다른 삶의 가능성이 이제 우리에게 열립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첫 번째는요, 헤롯은 자신이 왕이었기에 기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는 왕이 아니기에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기준과 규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삶입니다. 신명기 13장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무엇이냐? 그의 명령을 지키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돌아보면 우리가 있는 어느 곳이나 나름대로의 규칙과 기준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 기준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기준과 규칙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려 하다 보니까 늘 언제나 사고가 생깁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나름대로의 규칙과 기준들이 있으십니까? 내 삶에서 내가 나름대로 만들어가야 될 기준과 규칙들이 필요합니다. 교회에서는 교회 생활, 신앙생활 8가지라고 하는 가이드라인을 드립니다. 기준들을 제시해 드립니다. 그 기준들을 따라 그 길들을 걸어가라는 거죠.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나름대로의 기준과 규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기준이 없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일 겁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거죠. 내 감정 따라 움직이는 겁니다. 그건 내가 하나님이란 이야기입니다. 어떤 집은 주일 저녁에 가정 예배를 드린다, 이게 규칙이더라고요. 아무리 여러 일정들이 있더라도 그 시간이 되면 가족들이 저녁 시간에 들어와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어떤 집은 이렇더라고요. 식사를 할 때 식사 식탁에 다 같이 모이면 가족들이 다 모여서 모이고 난 다음에 기도해야 식사가 시작이 되는 집이 있더라고요. 자녀들이 아무리 바빠도 혼자 밥 먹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오고 가족들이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더라고요. 기다리고 다 모인 다음에 누군가가 기도를 시작하고 마치면 그때 밥을 먹기 시작해요. 예, 나름대로의 기준인 거죠.
각 가정마다 나름대로의 기준을 정하며 지키는 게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기준과 규칙들을 잘 지키십시오. 때로는 불편할 수 있고 때로는 불합리해 보일 수도 있지만 불편하고 불합리한 것들을 먼저 잘 지키십시오. 그리고 바꿔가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씩 바꿔가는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기준이 있기에 하지 않는 것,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 기준이 있기에 내가 하는 것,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지켜야 될 기준을 지켜가는 것, 바로 이것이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첫 번째 삶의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헤롯은 자신이 왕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뜻을 위해 힘을 쓰려고 하죠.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왕이 아니기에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 힘을 사용합니다. 이미 각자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우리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그 힘을 나의 뜻을 위해 사용하려고 하는 그 순간 모든 관계는 깨어지게 됩니다. 자기계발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어진 힘을 사용하지 않을 때 진짜 힘이 된다. 멋진 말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이미 힘이 주어졌는데 그 주어진 힘을 사용하지 않을 때 그것이 진짜 힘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사용하지 않는 힘은 언젠간 반드시 터집니다. 어느 정도의 참는 거에 임계치가 다다르면 분노로 표출되게 되어 있죠. 성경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주어진 힘을 하나님을 위해, 다른 이들을 위해 사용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힘을 쓰는 것이죠. 그게 진짜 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신 것은 빌립보서 2장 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권위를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사용하셨기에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자기 자신을 위해 어떠한 기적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이 땅의 인간으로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기적은 바로 우리를 위한 기적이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주어진 권위와 힘을 자기 자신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해 사용하신 거죠. 인생을 살다 보면 별의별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목회를 하다 보면 별의별 이야기를 다 듣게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또 말도 안 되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자연스럽게 힘을 쓰고 싶어집니다. 그래? 오케이. 나도 할 말 있지. 나도 할 수 있는 이야기 있지. 당신 틀렸다고 말할 수 있지! 라고 하는 힘이 벌쑥 올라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나에게 주어진 걸음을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서 그 걸음을 걸어가는 데 힘을 쓰는 거죠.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그 부르심의 자리를 향해서 나의 힘을 쓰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힘을 사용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하고 여러분의 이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힘을 사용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 사용하십시오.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의 두 번째 삶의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 모습은 헤롯은 자신이 왕이었기에 불편한 것을 감수하지 않습니다. 불편한 걸 다 없애버리죠. 하지만 우리는 왕이 아니기에 불편한 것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여러분, 인간으로 사는 건 불편함과 함께 사는 겁니다. 왜? 다 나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와 생각과 마음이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왕이 아니기에 함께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두 가지입니다. 뭐냐? 그 불편함을 풀어가기 위해 내 마음을 이야기하고 상대 이야기를 듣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불편함과 함께 살아가는 힘을 키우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서 다양성이 나오고 존중이라고 하는 가치가 나오지요. 고린도전서 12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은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이러한 것을 훈련하는 것이 어디냐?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은요, 불편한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근데 그 불편함과 어려움을 풀어가는 훈련을 하는 곳이 어디냐? 교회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교회에서 불편한 일이 생기면, 어려운 일이 생기면 부모들이 그 불편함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드림 베이비나 드림 키즈 아이 정도는 부모가 해결해야겠죠. 드림 아이 정도 되는 아이가 되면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아이가 풀어가게 해야 됩니다. 부모가 대신 해결합니다. 부모가 대신 처리합니다. 그 부모가 어떻게 하냐면 그 공간을 아예 없애버립니다. 불편한 자리를 없애버립니다. 그 아이는 불편함을 풀어낼 능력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피하고 도망가는 거 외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 훈련되지 않으면 세상에서 불편함을 피하거나 외면하거나 헤롯처럼 그 불편함을 없애려고 하는 거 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불편한 것들을 없애거나 회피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을 풀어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시고 그 불편함을 가슴에 껴안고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싸움을 하십시오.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좀 마무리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회가 되게 어렵죠. 어제는 탄핵이 결정이 되었고 일련의 사건에 대해 여러 가지 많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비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의견이 다른 사람들 향해 나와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고 비난하고 심지어 협박까지 합니다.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의원의 집 앞에 흉기를 두고 갔다는 기사도 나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나와 다른 것은 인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게 헤롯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생각과 신념은 모두 다릅니다. 각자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신념대로 옳다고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나눈 세 가지를 바라보며 지금의 시간들을 걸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규칙과 기준을 지키셔야 됩니다. 나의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폭력이나 불법은 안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의 생각과 뜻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거에 대해선 나의 뜻과 다를지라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세 번째, 불편함과 함께 가야 합니다. 불편함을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불편함을 그대로 인정하십시오. 그 불편함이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여러분 인생에서 이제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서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우리 교회에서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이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우리 자리에서 하나님을 누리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우리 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